알레르기성 비염, 결막염, asthma, 아토피성 피부염, food allergy 이런 질환을 통칭해서 알레르기 질환이라고 부릅니다. 보통 한 사람에게서 이와 같은 질환 여러 개가 같이 나타납니다. 이런 사람들을 알레르기 체질을 가지고 있다고 이야기하죠. 알레르기 질환자 혹은 알레르기 체질을 가진 사람들이 점점 증가하고 있습니다. 유명인 중에 알레르기 질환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많은데요. 대표적으로 추신수 선수가 있습니다. 추신수 선수는 항상 봄철에 잘 묻히는 경향이 있는데요. 알레르기를 심하게 앓기 때문입니다. 작년 봄에는 유독 더 고생을 해서 많은 고국의 팬들을 안타깝게 했죠. 지인들 중에도 알레르기 환자들이 많을 것입니다. 그러나 100년 전만 해도 알레르기 체질을 가진 사람은 거의 없었습니다. 100명 중에 1명 이하였을 거라는 것이 정설인데요. 이제는 발병률이 10%를 넘었습니다. 특히 새로 태어나는 세대에게서 알레르기가 많습니다. 예를 들면은 영국의 경우 새로 태어나는 세대에서 알레르기 체질은 30%를 넘습니다. 2011년도에 발표된 CDC, 즉 Centers for Disease Control and Prevention, 우리나라의 질병관리본부에 해당하는 미국 정부기관입니다. 여기서 나온 보고서를 보면은 인종을 불문하고 알레르기 체질이 점점 많아진다는 것을 쉽게 알 수 있습니다. 2000년부터 시작을 해서 10년 사이에 2배 정도 발병률이 증가한 것 같습니다. 현재 왜 현대인들은 알레르기 질환이 많은지를 설명하는 여러 가지 가설이 나와 있습니다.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은 오메가6, 3 섭취 불균형 문제도 큰 요인일 것입니다. 오메가3와 알레르기와의 고리는 PGE2입니다. 오메가3가 부족하면은 PGE2가 많이 만들어지고 PGE2는 타입 2 T helper cell을 activation 시킵니다. 그리고 IgE 생성량을 증가를 시키죠. 오메가3 부족이 어떻게 알러지 질환으로 연결되는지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오메가3는 알레르기 질환을 예방합니다. 전에 좋은 동물 실험 모델로 feral mouse에 대해서 공부해 본 바가 있습니다. ovalbumin을 처치해서 asthma를 만드는 모델을 현재 연구 목적으로 많이 쓰고 있습니다. 그런데 feral mouse는 천식 유발이 잘 안됩니다. 이런 동물 실험으로부터 오메가3의 알레르기를 예방하고 케어해주는 효능이 있을 거라 짐작할 수 있겠습니다.
역학조사 결과를 하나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역학조사에서는 1985년부터 1986년 사이에 나이 18살에서 30살인 4,162명의 천식이 없는 건강한 성인을 모았습니다. 조사자들은 이 많은 사람들을 long chain 오메가3 섭취량에 따라서 5분의 1로 나누었습니다. Long chain 오메가3를 가장 많이 섭취하는 5분의 1 사람들은 하루에 평균 410mg을 먹고 있었습니다. 이들을 대상으로 천식이 생기는지 20년 동안 추적 조사하였습니다. 4,162명 중에 446명, 즉 10% 이상의 사람들이 20년 후에는 천식으로 진단을 받았습니다. 근데 오메가3 섭취량이 증가할수록 천식에 잘 걸리지 않습니다. 이와 같은 동물 실험 결과와 역학조사 데이터가 많이 쌓여 있습니다. 알레르기 체질이냐 아니냐는 엄마 뱃속에서부터 시작해서 생후 1년쯤 되는 시기에 결정이 되어버립니다. 일반적으로 이때 정해진 체질이 평생을 갑니다. 한번 정해진 체질을 영양요법으로 교정한다는 것이 그리 쉬운 일은 아닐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메가3로 알레르기 질환을 잡겠다고 한다면은 체질이 결정되는 시기에 오메가3를 공급해 주는 것이 최선의 방법이겠죠. 태아가 엄마 뱃속에 있을 때, 그리고 모유를 먹는 시기에 개입했을 때 가장 좋은 결과가 나옵니다. 좋은 임상 데이터가 많습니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DOMINO study는 DHA to Optimize Mother and Infant Outcome Study의 약자입니다. 임상실험 참가자 수가 가장 많은 임상실험이었습니다. 그래서 가장 믿을만하고 실제로 가장 많이 인용되는 임상실험입니다. 이 임상실험에서는 알레르기 체질을 가질 아이를 낳을 확률이 높은 산모 706명을 모았습니다. 어떤 사람들이냐면은 본인이나 남편이 알레르기 체질이거나 혹은 첫 아이가 알레르기 체질인데 둘째 아이를 임신한 산모들입니다. 이분들에게 800mg DHA, 100mg EPA를 임신 20주부터 출산 바로 직전까지 복용했습니다. 그리고 아이가 만 1년이 되었을 때 아토피성 피부염이 있는지를 진단하였습니다. 표에서 보다시피 아토피성 피부염이 있는 아이를 낳을 확률은 오메가3 그룹에서 7%였고요. 컨트롤 그룹에서는 12%였습니다.
산모가 오메가3를 복용하면은 아이가 아토피를 가질 위험도를 약 40% 낮춰준다는 것이 이 임상실험의 결론입니다. 이 정도 효과로 만족하시나요? 뭔가 좀 아쉽습니다. 더 큰 효과를 보려면은 오메가3의 용량을 늘리고 임신 때부터 시작해서 출산 후 수유를 마칠 때까지 오메가3를 복용하면 됩니다. 데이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임상실험에서는 2세가 알레르기 체질을 가질 확률이 높은 산모들을 모아서 임신 25주부터 출산 후 3개월에서 4개월까지 1600mg의 EPA와 1100mg의 DHA를 복용했습니다. 그리고 아토피성 피부염 혹은 음식 알러지가 나오는지 아이가 만 1살이 될 때까지 추적 관찰하였습니다. 결과를 보면은 컨트롤 그룹에서 아토피성 피부염의 발병률은 약 25%입니다. 그런데 오메가3 그룹에서는 8% 정도에 불과합니다. Food allergy에서는 더 좋은 결과가 나왔습니다. 오메가3 용량을 늘리고 수유기까지 오메가3 복용 기간을 늘렸더니 바로 전에 살펴보았던 도미노 스터디보다 훨씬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지금까지는 주로 알레르기 질환이 있는 아이들을 대상으로 오메가3 혹은 유산균을 먹여서 케어하려는 시도를 많이 하였습니다. 그러나 임산부가 먹어서 태아에게, 그리고 수유부가 먹어서 영아에게 전달해 주는 방법이 더 효과가 좋습니다. 아이 체질이 결정된 다음에는 결코 쉽지 않습니다. 이 임상실험에서는 알레르기 체질을 가질 확률이 높은 신생아에게 태어나자마자부터 생후 6달까지 280mg DHA, 110mg EPA를 복용했습니다. 그리고 6달째 검사를 하였습니다. 결과가 그리 신통치가 않습니다. 만성 기침에 약간의 효과가 있는 정도이고요. 천식과 아토피에는 통계적으로 유의미한 효과가 없었습니다. 왜 이 아이들은 오메가3의 효과를 보지 못했을까요? 첫째 이유는 체질의 많은 부분이 엄마 뱃속에서 이미 결정된 채로 태어나기 때문입니다. 둘째 이유는 신생아에게 고용량의 오메가3를 먹이는 게 결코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 오메가3를 복용하는 신생아의 많은 수가 설사를 합니다. 그래서 엄마의 신뢰를 잃어버리게 되고 영양요법이 중단되기 십상입니다. 그래서 서서히 용량을 늘려가는 방법을 써야 합니다. 그렇지만은 고용량요법을 쓰는 데에는 한계가 있기 마련입니다.
청소년이나 성인은 이미 체질이 결정된 뒤라서 쉽지는 않겠지만은 고용량을 쓰면은 좋은 효과를 보는 것 같습니다. 이 임상실험에서는 직업운동선수 중에 천식이 있는 선수들을 모아서 2200mg의 DHA와 3200mg의 EPA를 3주 동안 복용시켰습니다. FEV1, 즉 Forced Expiratory Volume in 1 Second이라는 폐기능 검사 지표가 뭔지를 먼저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폐기능이 약한지 혹은 양호한지, 폐기능이 떨어졌는지 아니면 개선되었는지를 객관적으로 측정하려면 좋은 지표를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FEV1은 이런 상황에서 매우 유용하게 쓰일 수 있는 지표입니다. 1초 동안 최대한 강하게 숨을 내쉴 때 나가는 날숨의 볼륨을 의미합니다. 천식 환자가 운동을 시작하면은 FEV1이 감소합니다. 예를 들면은 가짜약을 먹은 그룹에서 운동을 시키면은 5분 후에 FEV1이 10% 감소를 합니다. 그리고 15분 후에는 약 15% 정도가 감소를 하죠. 천식 환자가 운동을 하면은 숨이 가빠지고 숨이 막힌다고 호소를 하는데 이때 FEV1을 측정하면은 큰 폭으로 감소해 있습니다. 그런데 오메가3를 복용한 그룹에서는 FEV1이 감소하는 정도가 덜하였습니다. 즉 오메가3가 천식에 효과가 있다는 이야기죠. 그러면 아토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임상실험에서는 18살에서 40살의 아토피 환자들을 모아서 DHA 5400mg을 8주 동안 복용시켰습니다. SCORAD score가 크게 감소했습니다. SCORAD score에는 얼마나 아토피 부위가 큰지의 개념이 extension score에 들어 있습니다. Extension score가 DHA 그룹에서는 12점에서 7점으로 떨어졌습니다. 반면 플라시보 그룹에서는 10점에서 10점으로 변화가 없었고요. 오메가3를 복용하면은 SCORAD index가 이렇게 떨어지는데 주로 아토피 병변의 크기가 감소합니다. 지금까지 알러지 쪽으로 여러 번 임상실험을 해서 얻은 대략의 결론은 고용량을 써야 한다는 것입니다. 혹은 중정도의 용량을 오랜 기간 동안 복용해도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